자, 한번 해볼게요. 호남님, 이거 두 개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근데 이 두 개가 합치기가 좀 어려운 게 얘는 execute를 실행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execute query를 실행해야 돼요. 야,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억지로 한번 해볼게요. 억지로. 억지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를 underbar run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얘가 그냥 object를 return하게 하는 거죠. Object. Object를 return하고 그 다음 무슨 짓을 하냐? 웃기긴 하지만 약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건 있어야 될 것 같고, 만약에 SQL이 select로 시작한다. 그러면 뭐예요? 뭐가 돼야 되죠? 네, result set을 return하면 되지 않을까요? execute query에서 result set을 return하고 그게 아니면 뭘 return해요? 이렇게 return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렇게 하고 이거를 어떻게 해요? Int로 형변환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여기는 사실 굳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됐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어떻게 할까요? 요것도 내부적으로 underbar run을 호출하고 그 다음에 뭐 하죠? 됐다. 그 다음에 요 run을 좀 살짝 모아볼게요. 여기다 close를 좀 위로 올립시다. 자, 호남님, 제가 그러면 이거 내부적으로 사용할 그 underbar run이라는 걸 제가 하나 만들었고요. 그 여기 위에 있는 run과 이것도 위로 올려야겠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무튼 여기서 다 처리를 하고요. 여기서 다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예요? 이 run method는 그냥 이 run method를 그냥 호출하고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뭐예요? 이 녀석은 네, 내가 select로 넘겼기 때문에 result set으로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중복 제거를 어떻게든 했다는 거 아시겠나요? 근데 왜 제가 object를 했는지 이해가 되시나요? 왜 그랬냐면은 이게 select냐 update냐 insert냐 따라서 얘가 뭘 return할지 모르잖아요. int return해야 될 수도 있고 result set을 return해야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네, 저는 그냥 object라고 한 겁니다. Object라고 한 거고 네, 그쵸. 그러면 여기서 네, 이 result set을 return해도 되고 이렇게 int를 return해도 버팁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이걸 int로 하면 어떻게 돼요? 얘가 오류가 나고요. 여기를 result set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는 김에 지금 우리가 run에서는 지금 뭘 안 해요? return 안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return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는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우리가 insert, 아니야, 예를 들어서 뭔가를 뭐 처리를 했을 때 몇 개의 열이 영향 받았는지 그 정보를 얘가 실행하는 거거든요. 아니, return 해주는 거거든요. 요 녀석이. 뭐 그렇게 JDBC가 우리한테 주는 정보를 그냥 뭐 return을 하게도 바꿔볼게요. 그럼 나중에 이거를 좀 쓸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볼까요? 여기 SimpleDB 테스트에서 이렇게 했을 때 이제 return이 되겠죠? 여기 나올 건데 이거 한번 출력이나 한번 해볼게요. 해보겠습니다. Affected rows가 0이 나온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호남님? 이거 알려드릴게요. 이 affected rows가 0이 나온 이유는 뭐냐면 그거예요. 지금 이렇게 했을 때 row가 생긴 거예요? 아니면 네, 그냥 테이블이 생긴 건가요? 그쵸? Row는 변동이 없는 거죠. Row가 추가됐던 수정됐던 삭제됐던 row의 변동이 있으면은 이 query로 인해서 바뀐, 그러니까 영향받은 row의 개수가 나오는데 얘를 통해서 반영된 row의 개수는 없는 게 맞잖아요. 이해되시나요? 네, 그게 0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했고요. 자, 아무튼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이렇게 고쳤더니 또 이게 문제가 되네요. 이건 왜 그런 거야? 이거 왜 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selectBoolean 이렇게 호출하면 내부적으로 run을 호출하고, 아, execute query 맞는데? Execute query가 맞고 왜 안 되는지 제가 이거는 한번 그냥 debug mode로 찍어서 해볼게요. 자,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나왔네요. 그러면 F6 눌러보면은 자, 일단은 현재까지 어떤 query가 뭐였는지 SQL 객체를 까보면은 요 안에 SQL 포맷이 있고 여기 있네요. 딱히 지금 문제 없는데? 오케이. 그 다음에 F5키 하고 F5키 눌러서 일단 들어가서 F5키 누르고 connection 하고 어? Select 이거 맞지 않나요, 여러분? 내가 스펠 틀렸나? Select S E L E C T S E L E C T. 음? 여기가 실행이 안 되네요. 아, <laughs> 그쵸. 아, 앞에 공백, 앞에 공백. 아, 네네. 그쵸. 그러면 네, 센스 있게 여기서 trim을 해야죠. 좋습니다. 뭐야, 그래도 안 되네. 자, 다시 해볼게요, 다시. 분명히 trim을 했는데, 분명 trim을 했는데도 안 되는 이유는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Breakpoint 다시 한번 찍어서 돌려볼게요. 뭐 다른 이유가 있겠죠. 뭐. F6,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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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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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6. 아, 다시 다시. F6, 6, 6, 6, 5, 5, 5, 5, 6, 6. 자, 봅시다. 어, 이건 참이네. 이거 했고, 자, execute query 했어요. Execute query 했는데 Result set 잘 들어왔는데, 아, 이런 문제가 생겼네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하려고 하니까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은 그 상우님, 무슨 문제가 생겼는지 알려드릴게요. 아, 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받고 있잖아요. 이거 이해되시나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받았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result set로 이렇게 우리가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상우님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 지금 prepared statement가 여기 이제 try 안쪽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try 안쪽에다가 이렇게 돼 있죠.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얘는 auto close라고 해가지고 요 자원은 이 try 문이 끝나면은 자동으로 해제가 돼요. 이해되시나요? 자동으로 해제가 되기 때문에 네, 여기서 받은 그 execute query의 이 result set도 자동으로 자원 해제가 되는 거거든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원 해제가 됩니다. 네. 자원 해제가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요? 일단은 그럼 이렇게 해볼게요. 자, 방법이 있겠죠? 이렇게 여기서 result set, 그러니까 그 뭐야, 호남님 이거 이해되시죠? 요 바깥에서 result set을 까서 그러는 거예요. result set을 깔려면 어디서 까야 돼요? 이 result set을 만들어낸 prepared statement가 살아있을 때 여기서 까야 됩니다. 여기서. 그러면 요 로직을 어디로 옮기면 될까요? 요 로직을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할게요. boolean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잘라내기 해서 여기서 까시죠. 그럼 여기서 result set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잘 되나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잘 되네요. 됐다.